누가복음 5장 1절로 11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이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다 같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네, 우리 김정희 권사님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예, 성찬식에 잘 오셨고, 자, 오늘 설교 제목 다 같이 시작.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아. 다시 시작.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아멘. 베드로의 인생은 보면 고기 잡는 것으로 시작해서 고기로 끝났다. 왜냐하면 베드로 직업이 뭐예요? 어부니까. 갈릴리 바다의 어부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는 거, 익숙한 거, 친밀한 거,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아마 여러분의 직업하고 연관해서 어떤 부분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정말 익숙한 거, 정말 친밀한 거, 그냥 따다다다다닥 할 수 있는 거. 그 타자 치는 사람들도 아주 익숙하면 눈 감고도 다 치더라고요. 그와 같이 아마 베드로에게는 고기 잡는 거, 그물 내리는 거, 이런 것들이 아마 익숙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드로를 예수님이 첫 번째 뭐 하셨냐? 찾아가셨다. 오늘 3절에 보면, 자, 3절 한번 앞부분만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 자, 누가 시몬의 배에 찾아오셨어? 예수님.
똑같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누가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배에 올라오셔서 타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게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찾아오셔서. 자, 찾아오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4절입니다. 오늘 우리 이번 주에 요절 다 같이 요절 말씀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어디로 가라? 깊은 데로. 이번 주에 여러분 많이 좀 생각해 보셨어요? 깊은 데가 어딘가? 깊은 데가 어딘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하는데 내 인생의 깊은 데는 어디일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깊은 데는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곳, 내 생각하고는 안 맞는 곳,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던 곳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베드로에게 예수님 뭐라고 하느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뭐 잡으라? 고기 잡으라. 너 지금 어부잖아. 고기 잡아야 되잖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밤새도록 저희가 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지금 퇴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딱 하나, 오늘 보니까 5절 말씀에 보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뭐에 의지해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신다. 어디로 가라? 깊은 데로. 따라서 합시다. 깊은 데로 가라.
깊은 데로 가라.
네. 깊은 데로 가라. 깊은 데로 가라. 지난번 다니엘 기도회 때, 뭐 제가 이름은 잘 생각 안 나는데, 그 북한 선교하신 목사님, 응? 북한 선교하신 그 목사님 보면 그게 좀 야리야리하고 좀 탤런트처럼 그렇게 부드럽게 생겼는데, 그분에게 하나님께서 저 북한 땅에 그분들을 위해서 하라는 그런 사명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케이스죠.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도 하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주시기도 해라 합니다. 여러분에게서 깊은 곳은 뭐냐? 깊은 데로 가야 거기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뭐가 있다? 고기가 있다. 뭐가 있다? 고기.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죠? 네, 고기를 잡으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게 레마의 말씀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자에게 말씀하셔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물이 뭡니까? 제 인생의 고기가 뭡니까? 여러분 한번 물어보세요. 깊은 데가 어딘지, 그물이 뭔지, 고기가 내가 잡아야 될 고기는 무엇인지. 어떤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의사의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의사를 통해서 내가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 의사라고 하는 직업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제 할 일입니다. 제가 최근에 평택에 있는 어떤 그 환자들을 치료하는 곳에 갔는데 그분은 보니까 이제 장로님이세요. 그 장로님은 이렇게 손으로 또 이제 어떤 지압으로 또 이렇게 이제 그렇게 치료를 하시는 분이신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환자가 오면 그분이 불교든 뭐든 상관없이 그렇게 하신대요. 제가 이렇게 치료하기 전에 먼저 치료를 잘 되도록 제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요, 거기 불교를 믿던 종교가 없던 교회를 싫어하던 거기 치료하는 원장님이 그 사람 아픈 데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는데 싫어할 사람 없어요. 누구든지 기도해 드려도 되겠습니까? 하면 뭐라고 하시게? 예, 한대요. 예. 그러면 간절히 기도를, 불교 신자도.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잘 낫게 해주십시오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불교 신자도 뭐라고 하게? 아멘 하는 거예요. 어디서 들었는지 그건 알아. 아멘. 그러면 이제 치료를 하시더라고. 제가 직접 보기도 하고 또 직접 그분 교제하면서 듣기도 했습니다. 저는 한 가지 예지만 그분이 의사든 어떤 치료사든 간호사든 아니면 여러분의 어떤 우리 직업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그 직업을 떠나서 주님께서는 깊은 데로 가서 뭔가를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오늘 베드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지만 예수님 말씀에 따라 그물을 내렸더니 6절 말씀에 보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고기를 많이 잡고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회개 기도를 합니다. 회개 기도 8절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따라서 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목사님이 죄인이라고 하니까 죄인인가 보다가 아니고 내 양심이 좀 꺼리니까 내가 잘못했구나 이게 아니고 성령님이, 하나님이 너는 죄인이야. 베드로가 예수님 무릎 앞에 꿇어 엎드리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에스겔도 그랬고요, 바울도 그랬고 이사야도 그랬고, 나는 부정합니다. 하나님, 나는 죽을 죄인입니다 하고 하나님께 엎드렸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반드시 우리는 거쳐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가 죄인인 것을 회개하고 내가 누구이고 하나님이 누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때 거기에서부터 뭐가 보이느냐? 사명이 보이는 거예요. 뭐가 보여요? 사명이 보여요. 그 사명을 오늘 회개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님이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따라서 합시다. 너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
여러분, 사람 낚는 어부 누구예요? 베드로. 원래 베드로는 고기만 낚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아, 내가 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무엇을 낚는? 사람을 낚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
사람 낚는 어부.
아멘.
아멘.
사람이 답이다. 사람이 해답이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1장 다 한번 펴보세요. 넘겨보세요. 자막에도 있지만 여러분 성경 요한복음 21장. 베드로의 인생은 고기 잡는 것으로 시작해서 고기 잡는 것으로 마치는데, 요한복음 21장 5절 말씀에 보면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부분인데, 이때에도 예수님 이 제자들이 고기를 잡았는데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랬더니 그때는 예수님 뭐라고 하느냐? 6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아, 그물을 어디에다가? 아까는 깊은 데로, 여기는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랬더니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아요. 여러분, 아까도 고기 얘기고 여기도 무슨 얘기? 고기 얘기. 여기 고기는 보니까 부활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중에 잡은 고기를 봤더니 11절 보세요. 11절 몇 마리? 153마리를 잡았다. 네. 그거 다 세봤나 봐요. 바쁜데 언제 그걸 일일이 다 세본 것 같아요. 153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도 예수님이 이 고기 사건이 있고 그 고기로 말미암아 생선을 잘 구워가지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섬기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무슨 얘기하느냐? 사람 얘기를 하십니다. 그건 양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15절입니다. 15절 제가 읽겠습니다. 15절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자, 이르시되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여기서 내 어린 양은 사람이죠. 주님이 택하신 사람을 먹이라. 자, 오늘 설교 결론입니다. 여기 보세요. 누가복음 5장에서는 너가 이제 고기를 낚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낚으리라? 사람을 낚는. 사람 낚는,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랬는데 나중에 요한복음 21장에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또 똑같이 제자들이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를 못 잡고 있었어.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들에게 고기가 있느냐? 고기 못 잡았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오른편에 던졌더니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153마리라고 하는 큰 고기를, 많은 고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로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베드로에게 예수님 제자에게 하신 말씀이 다른 거 없습니다. 더 이상 고기 얘기하지 않아요. 내 어린 양을 뭐하라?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사람 이야기를 하죠. 여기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하셨고, 되리라고 하셨고, 여기서는 그 사람을 네가 어린 양을 먹이고 치고 그 양을 먹이는 사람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우리 지난주에 추수감사절 예배도 드렸고 오늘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 찬양 가사 가운데 그런 내용이 있죠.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몸을 찢어서 내 살을 주고 내 피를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하고 있느냐? 너는 나를 위해서 뭘 주느냐? 물론 예수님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한테 막 받아 먹으려고 뭘 좀 얻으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모든 걸 다 주었는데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사람을 낚고 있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고 있느냐? 내 양을 치고 있느냐? 내가 맡긴 사명을 너는 어떻게 감당하고 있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찬식을 우리가 거행하면서 주님이 우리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 흘리신 피와 찢으신 살만 생각하지 말고 그 살과 그 피를 우리가 그 떡을 먹고 마심으로 주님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 내가 이 큰 은혜를 받았는데 나는 주님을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할 때 오늘 말씀이 생각났으면 좋겠어요. 내가 너에게 왜 건강을 주었는지 아느냐? 왜 너에게 이 직업을 주었는지 아느냐? 왜 너에게 이 재능을 주었는지 아느냐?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내 어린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게끔 하려고 내가 너에게 바로 그런, 때로는 건강도 재능도 체력도 직업도 그것을 위해서, 돈 벌 수 있는 재능도 그걸 위해 너에게 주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살 때 바로 그것이 우리가 받은 사명이요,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최고의 축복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 그런 일을 할 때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우리 교회 누구 보니까, 아이고, 저 집사님, 저 권사님 보니까, 다른 상관하지 말고, 오늘 22절에 보니까 22절 한번 띄워줘 볼래요? 오늘 21장 22절에 보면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따라서 합시다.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다른 사람 어찌하든지, 다른 사람 어찌하든지 너는 나를 따르라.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다가 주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